안녕하세요, 꼬망티지예요. 오늘도 예쁜 빈티지 제품들을 가지고 나와봤어요. 보여지는 컵 너무 예쁘죠? 빈티지 유리컵이에요. 장미가 너무너무 사실적이게 예쁜 장미가 딱 박혀있는 아주 예쁜 빈티지 컵입니다. 지름이 8cm고 높이가 15cm나 되는, 알을 담아서 먹으면 아우 정말 목속까지 시원해질 것 같은 그런 컵이네요. 네, 상태도 너무 좋고요. 예쁘죠? 제 눈에는 너무 예쁜데 다른 사람들 눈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잎사귀 모양이 각인이 된 와인 글라스예요. 미국에서 왔고요. 너무 예쁘죠? 와인을 담아 먹어도 되고 샴페인을 담아 먹어도 되고, 손잡이 부분은 동글동글 구슬이 땅땅땅땅 4개가 박혀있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너무 훌륭하게 예쁜, 그냥 소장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와인잔이에요. 가격도 많이 착하고요. 얘도 빈티지입니다. 스트로베리 쇼케이크 인형 딸기 모자 쓴 애 유명한 거 아시죠? 딸기 모자 쓴 주인공과 남자친구가 청소를 하고 있네요. 스트로베리 쇼케이크 액자입니다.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 가로가 25.5cm고 세로가 31cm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이들 방에, 아니야, 빈티지를 아이들 방에 놓으면 안 돼. 영국 샐러드 접시예요. 너무 예쁘죠? 두 점 있는데 두 점을 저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동화 속에 있는, 왠지 그 무도회에 가서 뭘 먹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의 접시입니다. 꽃이 다섯 잎으로 된 꽃이라서 그리기는 좀 쉬워 보이긴 하는데 핸드 페인팅은 아니고요. 잉글랜드라고만 써져 있는 접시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짠, 잉글랜드라고 써져 있어요. 꽃이 너무 선명하게 예쁜, 이걸 외국에선 자라고 그러는데 자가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어요. 유리 글라스, 유리 수납함이라고 할게요. 키가 자그마치 22cm, 작지 않습니다. 커다란 수납력을 자랑하는 밀폐 용기입니다. 빈티지입니다. 코카콜라 삼총사 빅잔입니다. 빅잔 너무 귀한 거 아시죠?
예뻐, 그리고 귀하면서도 예쁘고, 세븐업은 하나 있고요. 지금 저 엠보도 하나 있는데 저 투명은 좀 몇 개 있어요. 어쨌든 얘네들도 이렇게 삼총사로 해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쵸? 요새 너무 예쁜 일본 빈티지인데 얘는 빈티지는 아니고 레트로라고 하죠. 70년대 쇼와 레트로, 70년대를 쇼와 레트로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새 상품이고요. 초록 버전, 빨강 버전 두 가지 버전이 있고요. 차망도 있고요. 새 상품입니다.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쇼와 레트로 일본 플레이트입니다. 쇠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14.5cm입니다. 포크까지 같이 드리는 겁니다. 왜? 세트니까. 빨강 머리엔 귀여운 소녀. 핸드메이드로 만든 빨강 머리 and 타일 티 코스터입니다. 예쁘죠? 4개가 세트예요. 세트도 판매를 합니다. 빨강머리엔 제가 그린 겁니다. 만화 속에 나오는 빨강머리앤처럼 예쁘지는 않지만 어쩌면 소설 속에 나오는 빨강머리앤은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로얄 알버트 황실 장미 찻잔 세트입니다. 3조고요. 아니, 브레드 접시까지 있는 3. 그걸 뭐라고 한다 그랬는데 3까지만 알고 그 다음은 모르겠어요. 어쨌든 컵잔하고 소서 있고 브레드 접시까지 세트로 4세트 있습니다. 알버트 유명한 거 아시죠? 네, 영국 제품이고 금장이고 어쨌든 상태는 매우 좋은 아이입니다. 마크도 선명하게 로얄 알버트라고 되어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매 문의는 인스타 DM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